마가복음 12장 28절에서 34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아멘. 서기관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질문을 던집니다. 11장과 12장에는 5개의 논쟁이 있다고 그랬는데 이게 네 번째입니다. 서기관이라고 말하는 그람마티우스라는 말은 그람마라는 말이 글자라는 뜻이거든요. 영어 grammar 문법이 여기서 나온 것 같은데요. 그래서 글자를 다루는 서기관, 율법을 필사하고 보관하고 연구하고 가르치는 율법학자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병행본문인 마태복음 22장 34절 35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이렇습니다. 율법사라고 마태복음에서는 율법사라고 말한 건 노미코스인데요. 노모스가 율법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율법을 연구하는 율법학자, 이렇게 마태는 율법사라고 했는데 마가는 서기관 이렇습니다. 레위인이나 제사장들 중에서 이 서기관 학교에서 교육을 하고 양성을 해서 이렇게 자질을 갖추도록 훈련해서 적절한 자질을 갖추면 이제 서기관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이에요. 이 서기관 율법학사가. 근데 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의 논쟁 중에 하나가 부활 논쟁이거든요. 바리새인들은 구약 성경이 정경으로 확정된 것은 주후 90년 얌니아 회의예요. 그 지중해 해변가에 욥바 밑에 얌니아라고 하는, 영어는 J를 Z라고 하니까 잠니아라고 번역하기도 해요. 발음하기도 해요. 영어권에서는 얌니아가 맞는데요. 그 얌니아에서 유대인들이 모여요. 바리새파 중심으로.
그게 이제 크리스찬들이 구약 성경을 정경으로 확정한 게 아니에요. 유대인들이 구약 39권을 캐논 정경으로 확정한 것을 우리 기독교에서는 그대로 받았어요. 그래서 유대교와 기독교의 구약 정경은 한 글자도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똑같이. 어쨌든 근데 이제 이미 예수님 시대에는 정경으로 선언되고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정경으로 인정되고 있는 구약의 하나님의 말씀들이 있었죠. 근데 바리새인들은 뭐 선지서나 역사서, 시가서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금 우리처럼 인정하는데, 어제 주일 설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두개파 사람들은 모세 오경만을 하나님의 말씀 정경으로 인정했거든요. 근데 부활에 대한 구절이 오경 안에서 찾기가 어려워요. 오경 밖에서는 여러 구절이 있는데. 그러니까 바리새파 사람들이 늘 사두개파 사람들하고 부활 논쟁을 하면 이게 너무나 자기들이 인정하는 성경은 하나님 말씀으로 사두개파 사람들이 인정을 안 하니까 이렇게 논쟁 중에 곤혹스러운 거예요, 부활 논쟁이. 근데 예수님께서 출애굽기 3장 말씀을 가지고 너무나 명쾌하게 아주 그냥 속이 시원하게 대답하신 거잖아요. 아, 왜 우리가 그걸 몰랐지? 바리새파 사람들은 그랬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태복음처럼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이게 오늘 내용 보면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 알고 이죠. 바리새인이니까요. 예수께서 사두개파 사람들에게 부활 논쟁을 아주 명쾌하게 시원하게 대답하셔서 사두개인들이 더 이상 입도 뻥끗하지 못하도록 부활 논쟁에 대해서 대답하신 줄을 알고 질문을 던졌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요. 모른다고 생각하고 이 질문에 한번 답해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까? 구약의 율법 중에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계명이 뭘까요? 여러분 같으면 뭐라고 대답하려고 생각하셨을 것 같으세요? 저 같으면 10계명부터 떠올렸을 것 같아요. 10계명, 바리새인들은 구약의 율법을 613가지로 분류했어요. 그리고 평소에 바리새인들이 그 계명들이 다 똑같이 중요하다고 생각 안 했어요. 더 중요한 법이 있고 좀 사소한 법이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율법학자들이 많은 시간을 보낸 것 중에 하나가 613가지 중에 어떤 계명이 더 중요한가를 따지는 거예요. 이 질문을 예수님에게 던진 거예요. 예수님, 어떤 계명이 가장 첫 번째 되는 큰 중요한 계명입니까? 근데 예수님은 10계명과 같이 구체적인 하나 한 가지 한 가지의 계명들을 비교하면서 이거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사랑의 이중 계명으로, 그러니까 모든 율법의 중심 원리와 율법의 정신이죠. 율법의 핵심 원리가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뭐라고 그래요? 사랑한다고 그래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하나님과의 사랑의 사귐. 요한계시록 2장에 보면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들이 나오고 첫 번째 교회가 에베소 교회죠. 에베소 교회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 정말 장자교회 같은 교회예요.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셨어요. 내가 너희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안다. 네, 뭐 그걸로 게임 끝이에요. 주님이 알아주시면 되죠, 뭐. 목사가 몰라주고 성도들이 몰라주고 세상이 몰라줘도 주님만 알아주시면 되잖아요. 주님은 에베소 교회에 내가 안다 그랬어요. 너희의 행위, 너희의 수고, 너희의 인내, 내 이름을 위해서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거 내가 안다. 에베소 교회는 참 좋은 교회였어요. 주님을 위해서 그 박해를 견뎌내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 수고하고 또 게으르지 않은, 그것뿐 아니라 성경 공부도 잘 가르쳤어요. 교리적으로도 건강해서 사도라고 하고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데 그들의 거짓된 것을 드러냈어요. 그래서 에베소 교회에서는 거짓 선생들이 발붙이지 못했어요. 그럼 퍼펙트한 것 같아요. 성경적으로, 신학적으로, 교리적으로도 건강하고 부패하고 타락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행위로도 게으르지 않고 수고하고 인내하고 견뎌내고 참고. 근데 문제가 있었어요. 첫사랑을 잃어버렸다고 책망받으셨어요. 근데 너희 책망할 거 하나 있는데 첫사랑 잃어버렸다. 그러니까 처음 주님을 사랑했던 것처럼 에베소 교회가 그렇게 사랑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그들에게 어디서 그 사랑이 떨어졌는지 생각해내고 회개하라고, 첫사랑을 회복하라는 거예요. 만약 그렇지 않으면 내가 촛대를 너희에게서 옮기겠다고 그랬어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잖아요. 교회 옮기겠다는 뜻이에요. 와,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인내하고 믿음이 있는 거잖아요. 견뎌내고 참았다는 것은. 예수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게으르지 않고 또 거짓 선생들의 거짓됨을 드러내고 그렇게 건강하고 좋은 교회였는데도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은 교회는 촛대를 옮기겠대요. 무슨 뜻이에요? 의미가 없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게 교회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왜 만드셨어요? 목회하라고 만드셨어요? 교회 하나님의 나라 섬기고 일하라고 만드신 게 아니에요. 해야죠. 충성스럽게 맡겨주신 사명 감당해야 돼요. 그런데 그게 본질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창조의 목적, 본질은 하나님의 사랑의 파트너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은 613가지의 율법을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것이 마음을 다하고, 이건 까르디아라는 말이에요. 감정이에요. 감정, 하트. 목숨을 다하고 푸시케라는 말은 영혼, 생명이에요. 생명을 다 바치고. 뜻을 다하고 이 말은 디아노이아라는 말이에요. 제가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고 교회 여기저기다 붙여놨잖아요. 설교대 뒤에다가도. 깊이 생각하라는 말은 원래 한다는데 카타노에오예요. 노에오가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앞에 카타가 붙으면 노에오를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글 성경은 깊이 생각하라 이렇게.
그냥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하여간 생각을 강조하는 것이 깊이 생각하는 건데요. 이게 노에오예요. 그 노에오라는 동사가 명사가 되면 노이아예요. 여기 뜻이라는 말은 디아노이아예요. 그러니까 생각을 다하고 그런 뜻이에요. 힘을 다하여, 이슈키스라는 말은 육체적인 물리적인 힘이에요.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서 사랑해라. 우리의 감정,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되고, 목숨을 다해서 사랑해라. 하나님은 이 사랑에 목숨 바쳤잖아요. 십자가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가 뭐 의로운 삶도 착하고 선한 삶도 아닌데 의인을 위해서 대신 목숨을 바치는 것이 쉽지 않고 착하고 선한 사람을 위해서 용감히 목숨을 대신 바치는 사람이 혹 있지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는 의인도 아니고 선인도 아닌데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주셨잖아요. 우리를 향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잖아요. 하나님은 이 사랑에 생명을 바쳤어요. 그런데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목숨을 다하여. 너희는 하나님 사랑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냐? 목숨을 거냐? 뜻을 다하여 생각이죠. 사랑하면 늘 생각해요. 그 상대방을. 하나님은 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생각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 생각하고 있냐는 거예요. 생각을 해야 사랑을 하죠. 사랑을 하면 생각하게 돼 있어요. 늘 그 사람이 생각이 나요. 힘을 다하여 말로만 사랑하지 않고 육체적으로 실질적으로 그 사랑에 힘을 다하고 있는가. 이것이 첫 번째다. 하나님 사랑하는 거. 하나님을 사랑해서 율법을 지키는 거죠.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들이니까. 사랑하지 않는, 사랑이 없는 기계적인 율법을 가지고 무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존재의 의미를 하나님 앞에서 발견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 모든 율법의 첫 번째는 하나님 사랑하는 거다. 저는 우리 우면동 교우들이 열심히 사역 잘하는 성도들 되기를 원치 않아요. 그랬다면 제가 프로그램들 막 했겠죠. 으쌰으쌰 하겠죠. 우면동교회 거의 사역이 없어요. 뭐 굳이 막 하겠다고 하면 해보라고 해요, 제가. 그런데 너무나 정신없이 사역하다 보면 우리가 그것이 하나님 사랑이라고 착각하게 돼요. 사랑으로 해야 되는데 그거 하느라고 하나님과 사랑의 사귐을 나눌 시간이 없어요. 우리 그동안 빨리빨리 하면서 살아왔잖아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 전체가 빨리빨리. 너무 가난하고 너무 절망적이니까 빨리빨리 빨리빨리 뭐든지 그냥 빨리 가는 직선 코스로. 여러분, 전 가끔 생각해요. 우리나라처럼 터널을 많이 뚫어서 도로 내는 나라가 있을까? 정말 잘 뚫죠. 기술이 정말 세계 탑일 거예요. 어쩌면 그렇게 산 밑에 터널을 반듯하게 일직선으로. 근데 그거 볼 때마다 한편으로는 마음이 안 좋아요, 저는. 그렇게 빨리 가서 뭐 하려고? 어두컴컴한데 터널 빨리 쭉 해서 빨리는 가는데 곡선으로 돌아가면서 보이는 풍경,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은 다 누리지 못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즘은 걷기 운동이 일어났잖아요. 뭐 서울 순례길, 제주도 순례길, 뭐 돈 있는 사람들은 산티아고 순례길. 천천히 성찰하면서 생각하면서, 저는 그게 바람직한 삶이라고 생각해요. 그동안 우리 너무 빨리빨리였어요. 빨리빨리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눈물나게 고마워요, 우리 아버지 어머니 세대들이. 그런데 빨리빨리와 직선 때문에 놓친 것들이 너무 많아요. 놓치지 않고 잃어버리지 말아야 할 것들까지 우리는 삶에서 잃어버리고 포기했어요. 너무 경쟁이 치열해졌어요. 이제는 천천히 좀 돌아보면서 성찰하고 생각하고, 그래야 사랑이 가능하죠. 너무 빨리빨리 많은 사역들 때문에 신앙생활도 교회가 빨리 성장한 것 같긴 한데 공허해졌어요. 하나님과 사랑의 사귐이 풍성해지려면 천천히 걸어야 되거든요. 기도하고 묵상하고, 말씀도 묵상해야 되고 찬송도 묵상하면서, 우리 그냥 막 모여가지고 빵빵한 악기들 채워놓고 막 감정적으로, 때로 그거 필요해요. 방방 뛰면서 찬양하고. 그런데 그것만 있으면 안 돼요. 공허해져요. 때로는 골방에 들어가서 조용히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해야 돼요. 직선과 빨리빨리를 필요하지만 곡선과 천천히로 병행하면서 가야 돼요. 그래야 사랑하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가득 채워야 공허해지지 않아요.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 따먹기 전에도 아담은 외로움을 느꼈잖아요. 인생 그렇잖아요. 제 결혼해서 놀란 게 그거예요. 그렇게 사랑하는 아내와 결혼해서 이제 같이 사는데 외롭더라고요. 여보, 세상에 내 인생에 불만이 없어. 난 너무너무 하나님께 감사한데 당신이 옆에 있는데도 가끔 외로워. 내 마음이 왜 이런지 모르겠어. 하나님으로만 채울 수 있는, 하늘의 사랑으로만 채울 수 있는 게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질 때, 두 번째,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게 가능해지죠. 수직적인 사랑이 풍성해져야 수평적인 사랑이 건강해져요. 하나님 사랑해요. 그래서 뭐 하나님한테 짜장면을 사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한테 선물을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사랑하면서 사는데 구체적으로 하나님에게 해드릴 게 없어요. 예배하고 찬송하고 경배하고 기도하고 그런 것들 외에는. 그래서 주님은 뭐라 말씀하셨어요? 너희 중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나한테 한 거야. 마태복음 25장 40절이잖아요. 예수님 사랑하니까, 하나님 사랑하니까 이웃에게 짜장면 사주는 거죠. 이웃에게, 지극히 작은 자들에게 선물하고 소중히 여기고. 인생의 동기부여가 두 가지 방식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두려움. 너 공부 안 하면 대학 못 간다. 좋은 대학 못 가면 좋은 직장 못 간다. 좋은 직장 못 가지면 네가 사랑하는 사람하고 결혼도 못 한다. 네가 원하는 삶 못 산다. 두려움을 심어주는 방법으로 동기부여시켰어요. 그건 나쁜 방식이에요. 더 좋은 방식은 뭐예요? 사랑이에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어려서부터 아이들에게 네가 실력을 기르면 많은 사람들을 도우며 살 수 있다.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려낼 수도 있고 굶주리는 아이들을 먹일 수도 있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 어떤 방식을 취해야 돼요? 예수님의 방식을 취해야 돼요. 그게 우리 삶의 원동력이 되고 동기부여가 돼야 돼요. 그런데 우리 사회 보세요. 아이들에게 어리석은 두려움을 심어주어서 협박하듯이 동기부여해서 공부하려고 하게 해요? 아니면 예수님의 방식처럼 사랑으로 동기부여를 심어주려고 해요? 우리 사회 분위기가 어때요? 바꿔야 돼요. 아이들을 살리고 싶으면. 우리 아이들을 살리고 싶으면 동기부여의 방식을 바꿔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해서 이웃을 사랑해요. 제가 하나님 사랑해요. 그래서요, 저는 우리 우면동 교우들을 소중히 여겨요. 교회를 사랑해요. 마트의 가구 코너에 갔어요. 우리 가족들이. 예쁜 소파를 봤어요. 저는 그냥 무심히 말했어요. 와, 저 소파 우리 지하 식당 저쪽 코너에 갖다 놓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아들하고 아내가 짜증을 내요. 아, 좀! 왜? 제가 오기 전에 엄마하고 아들은 우리 집 거실을 생각했어요. 저 소파 우리 거실에 놓으면 좋겠다. 근데 아빠는 오자마자 남편은 교회를 생각해서 교회 지하 식당 얘기하는 거예요. 늘 그런 식이라고. 뭘 보든지 교회 생각만 한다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래도 내가 교회를 너희 둘보다 더 사랑하진 않아. 근데 늘 머릿속에 좋은 거 보면 교회가 생각나요. 무엇을 보든지 무엇을 먹든지 가족들하고 우리 교회 식구들 생각이 나요. 제가 가진 게 많지 않아서 많은 걸 줄 수는 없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밥을 맛있게 요리를 하듯이 설교를 준비하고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많지 않지만 행복해요. 사랑하면서 사는 사람이 행복해요. 우리 교우들이 나한테 뭐도 안 해주고 뭐도 안 해주고 사랑받으려고 하면 불행해요. 내 삶 비참하잖아요. 그런데 비록 내가 가진 거 많지 않지만 내가 하나님 사랑하니까 우리 교우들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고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힘든 일은 내가 할 테니까 너희들은 빨리 성경 연구하라고 우리 목회자들에게, 후배들에게 시간을 주고 도움을 줄 수 있는 것들을 주고 우리 교우들에게 더 행복하게 신앙생활을 이런 생각하면서 사니까 행복해요. 사랑하는 사람이 더 행복하잖아요.
서기관이 듣고 옳습니다. 예수님 말씀 옳습니다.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습니다. 전체로 드리는 번제, 올라라는 번제는 전체 다 바치는 제물이에요. 그냥 오물과 똥 이런 것만 빼고 다 불태워서 바치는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 올라 번제. 그 외에 이제 부분적으로 드리는 다른 제사들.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보다 더 먼저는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나 제사가 어떤 봉사나 사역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사랑의 이중 계명보다 더 중요하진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서기관이 대답 잘한 것을 보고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다. 멀지 않다는 가까이 있는 건 하지만 아직 하나님 나라 안으로 들어온 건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아직 2% 부족해요, 이 사람. 안으로 들어와야죠. 하나님 나라 안으로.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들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해야 돼요. 그래야 거듭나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며 사랑하는 것, 사랑의 이중계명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가장 큰 613가지를 아우를 수 있는 정신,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우리가 구약에 또 신약의 수백 가지의 말씀들을 다 암송하지 못하지만 이 두 가지 계명은 잊지 않고 살게 하옵소서. 우리 우면동 교회에 사랑의 사귐이 점점 풍성하게 발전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